안녕하세요. 오늘 어, 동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. 오늘 어, 인천 간석동에 있는 어, 저기 보이시죠? 풍미원이라는 간짜장 맛집, 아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간짜장 맛집 풍미원 어, 여기 왔습니다. 어, 간석역 이 번 출구, 이 번 출구에서 어, 그냥 그대로 직진해서 한 삼백 미터 정도 오면 여기 광명 아파트 있고 저쪽에 우승 아파트 어, 이렇게 있거든요. 이렇게 있고 저도 모르고 그냥 휙 지나쳤어요. 풍미원 여기 바로 머리 위에 있는데 저 앞쪽에서 막 교회 쪽에서 한참 헤맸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맞은편에서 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. 자, 오늘 올라가서 한번 어, 맛나게 한번 먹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풍미원 간짜장이 그렇게 맛있다네요. 그래서 가서 한번 어, 먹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래된 건물이죠. 올라가서 먹으면서 한번 영상에 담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갈 때는 일단 끄고 들어가고 나서 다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좀 이따 뵙겠습니다.